아이폰 십오의 사전 예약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디서 더 저렴하게 더 빨리 살 수 있는지, 그리고 업체에서는 절대 알려주지 않는 일 차로 배송받는 구매 꿀팁까지 정리해보았습니다. 신제품 아이폰 십오에 맞춰서 새로운 정보들로 정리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아이폰 사전 예약은 크게 온라인과 오프라인 마켓에서 할 수 있는데요. 먼저 온라인 마켓 아홉 군데를 할인율이 높은 순서대로 정리해보겠습니다. 십일 번가는 작년 아이폰 십사에서 카드 할인으로 최대 십 퍼센트, 티멤버십으로 삼천 원 추가 할인까지 받을 수 있었죠. 하지만 배송이 느려서 출시일보다도 하루 이틀 더 늦게 받을 수 있다는 큰 단점이 있어요. 꿀팁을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완판되고 한 시간쯤 기다리면 취소 물량을 모아서 추가로 업데이트 되니까요. 십일 번가에서 싸게 사고 싶으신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쿠팡입니다. 십일 번가와 동일하게 카드 할인이 최대 십 퍼센트나 할인됐고 일 차 구매에 성공하신다면 오전에 받을 수 있어서 누구보다 더 빨리 받고 싶은 사람들이 선호하죠. 하지만 공식 홈페이지에 비하면 물량이 적기 때문에 경쟁률도 장난 아닌데요. 사전 예약이 시작되는 그 순간 사이트가 터지는 일도 많이 생깁니다. 게다가 한 사람당 기종별 한 대씩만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실수로 잘못 구매했다면 재구매를 하는 사이 완판될 수도 있어요. 취소 물량은 오 분에서 십 분 주기로 업데이트되지만 일 차 배송은 힘들 수 있습니다. 지마켓과 옥션도 최대 십 퍼센트 할인은 동일한데요. 심지어 할인카드가 없어도 누구나 쿠폰으로 할인받을 수 있어 유리하고요. 애플케어 플러스도 같이 구입하면 이십 퍼센트 할인이 가능합니다. 이마트와 신세계 역시 할인율은 최대 십 퍼센트로 동일하지만 무이자 할부가 최대 칠 개월밖에 되지 않고 애플케어 플러스에 대한 할인율도 오 퍼센트 더 낮습니다. 다음으로 하이마트는 모든 시리즈의 구 퍼센트 카드 할인이 똑같이 적용되고 심지어 적립금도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프로라인을 구매하실 예정이라면 하이마트가 더 저렴하죠. 또한 애플케어 플러스 이십 퍼센트, 애플 정품 액세서리 삼십삼 퍼센트 할인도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위메프는 카드 할인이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데요. 다만 다른 쿠폰들과 중복 적용이 가능해 최대 십 퍼센트로 할인받을 수 있죠. 여기에 별도 결제 수단을 이용한다면 추가적인 이득도 있으니까요. 참고해주세요. 나는 늦게 받아도 되니까 안전하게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애플 공식 홈페이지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공홈은 사전 예약 시작 후 십 분 정도까지는 일 차 예약 물량을 받을 수 있을 정도로 경쟁률이 가장 낮은 곳이죠. 그 이유는 바로 할인을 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이폰 십오의 국내 출시 가격은 최대 이백오십만 원인데 이 정가를 그대로 다 주고 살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가격이 비싼 만큼 이 주 내에는 사용 여부와 상관없이 반품이나 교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광클도 어렵고 초기 불량도 걱정되시는 분들은 애플 공홈에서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가끔 애플 홈페이지도 렉이 걸려서 못 들어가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럼 일 차 물량은 날아가는 겁니다. 직접 해보니까 아이폰에서 애플스토어 앱으로 접속하는 게 가장 빨랐으니까요. 참고해주세요. 한 번에 비교하실 수 있게 사이트별 혜택들도 간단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카드나 쿠폰 할인을 받았을 때 일곱 군데가 최대 십 퍼센트로 할인율이 동일한데요. 만약 애플케어 플러스를 같이 구매할 예정이시라면 지마켓이나 옥션이 가장 저렴합니다.
애플케어 플러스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티멤버십 할인이 가능하면 십일 번가, 와우 회원이시라면 쿠팡을 추천드리고요. 그 외에는 본인이 주로 사용하는 오픈마켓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애플 정품 액세서리도 같이 구매할 예정이시라면 하이마트가 좋고요. 사전 예약을 성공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애플 공홈을 추천드립니다. 온라인 사전 예약을 놓치셨다면 바로 오프라인 매장을 가보면 일 차 물량을 잡을 가능성도 있는데요. 오프라인 마켓 네 군데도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애플 공식 reseller shop입니다. 최대 구만 원 할인을 받을 수 있고 에어팟이나 아이폰 전용 액세서리를 같이 구매하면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죠. 두 번째는 하이마트 오프라인 매장입니다. 비교적 경쟁률이 낮은 편이고 전국적으로 매장이 많아 접근성도 좋은데요. 심지어 제휴카드를 발급하면 캐시백 지급과 장기 무이자 할부까지 가능하죠. 다음은 프리스비라는 reseller shop입니다. 전국에 스물여덟 개 매장뿐이지만 사람들이 잘 모르는 곳인 만큼 경쟁률이 그리 높지 않습니다. 카드 할인이 최대 팔만 원까지 가능하고 애플케어 플러스도 이십 퍼센트까지 할인받을 수 있죠. 마지막은 윌리스라는 reseller shop입니다. 프리스비보다 더 적은 매장 수로 경쟁률도 낮지만 할인도 많이 받지 못합니다. 구매 금액별로 상품권이나 포인트를 받을 수 있죠. 오프라인 매장별 혜택 차이도 정리해드릴게요. 액세서리나 에어팟 등을 같이 구매하실 예정이라면 에이스토어가 가장 좋은데요. 새로운 카드 발급에 거부감이 없으시다면 하이마트가 더 저렴하실 수 있습니다. 나머지 두 곳은 집 근처에 매장이 있거나 다른 곳에서 사전 예약을 실패하신 것이 아니라면 굳이 추천드리지 않아요. 사전 예약을 준비하실 때 이 네 가지는 미리 준비해 두셔야 실패를 피할 수 있는데요. 먼저 모든 사전 예약 사이트에는 미리 가입을 해두시고요. 배송 정보와 결제 카드 등록을 해두시면 더 빠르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오픈마켓에서는 장바구니에 담아놓는 것이 가능하니까요. 장바구니에서 바로 결제할 수 있도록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결제 방법을 지문이나 얼굴인식 등으로 바꿔두면 결제 시간을 더 줄일 수 있습니다. 아이폰 십오는 가장 최신 정보들 및 지난 일정들을 확인해 보았을 때 국내에서는 시월 육일부터 일주일 동안 사전 예약이 진행되고요. 사전 예약 종료 다음 날인 시월 십삼일 정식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미리 용량 및 가격을 선택해서 사전 예약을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외에 여러분들이 추가로 알고 있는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이번 아이폰 십오 사전 예약 준비하시는 분들 모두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혹시 약정 끝난 인터넷이나 정수기 사용하고 계신가요? 가만히 놔두면 한 푼도 못 받는 지원금 칠십칠만 원. 아, 알뜰폰도 쓰던 번호 그대로 이만 원대 데이터 무제한이 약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저희 아정당 일팔삼삼 삼오공사로 전화 한 통만 주시면 어떤 혜택 받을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최대 현금, 최저요금 보장, 업계 최다 고객 후기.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